임영웅의 핫스팟, 자선과 유명인, 축구가 어우러진 완벽한 조화. 최근 연예계와 축구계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임영웅의 자선축구 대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대회는 단순한 스포츠 이벤트를 넘어 사회적 기여와 유명 인사들의 참여로 더욱 의미 깊은 행사가 될 것입니다. 본 기사에서는 임영웅의 자선축구 대회에 관한 모든 정보를 자세히 소개하며 팬들에게 유용한 정보와 준비사항을 안내하겠습니다. 1. 임영웅 자선축구 대회의 배경과 의미. 임영웅은 최근 대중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스타로 이번 자선축구 대회를 통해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자 하는 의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선축구는 축구 경기를 통해 사회에 기여하고 동시에 유명 인사들이 참여하여 대중과 소통하는 특별한 이벤트입니다. 이번 대회는 단순히 축구 경기를 넘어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자 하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자선축구의 역사와 발전. 자선축구는 스포츠를 통해 사회적 기여를 하는 행사로 여러 나라에서 다양한 형태로 진행되어 왔습니다. 유명 인사들이 참여하여 대중의 관심을 모으고 이를 통해 모금된 기부금은 사회적 약자를 돕는 데 사용됩니다. 이러한 자선축구 대회는 스포츠의 감동과 사회적 기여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임영웅의 역할과 대회 목표. 임영웅은 이번 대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으며 자신이 주축이 된 팀을 이끌어 경기에 나설 예정입니다. 대회의 주요 목표는 자선 기부와 팬들과의 소통입니다. 임영웅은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을 통해 대회의 의미를 더하고 기부를 통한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자 합니다. 2. 자선축구대회 일정 및 장소. 임영웅의 자선축구대회는 10월 12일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진행됩니다. 대전 월드컵 경기장은 축구 팬들에게 잘 알려진 장소로 대규모 경기를 치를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이 경기장에서는 이번 대회를 위해 특별히 준비된 경기장이 될 것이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대회 일정과 준비 사항. 대회는 오후 7시에 시작될 예정이며 팬들은 오후 6시부터 경기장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 경기 전후에는 다양한 부대 행사와 팬미팅이 예정되어 있어 팬들은 경기 외에도 다양한 즐길 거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회 당일에는 경기장 주변에서 교통 혼잡이 예상되므로 팬들은 일찍 도착하여 원활한 입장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3. 티켓 예매 및 관련 정보. 티켓 예매는 9월 20일 오후 8시에 쿠팡 플레이를 통해 오픈됩니다.
쿠팡플레이는 이번 자선축구대회의 공식 파트너로 티켓 예매와 경기 중계를 담당합니다. 팬들은 쿠팡플레이를 통해 티켓을 구매하고 경기의 실시간 중계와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티켓 예매 방법과 유의사항. 티켓 예매는 쿠팡플레이 웹사이트나 앱을 통해 가능하며 빠르게 예매를 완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티켓은 선착순으로 판매되므로 예매 오픈 시간에 맞춰 빠르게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티켓 구매 시 본인 인증 절차를 거쳐야 하며 정확한 정보를 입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팬들을 위한 추가 정보. 팬들은 티켓 예매와 함께 경기 당일 교통편과 숙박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전 지역의 숙박시설은 빠르게 예약이 마감될 수 있으므로 조기 예약을 권장합니다. 또한 경기장 주변의 교통 혼잡을 피하기 위해 대중교통 이용을 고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4. 임영웅의 특별 메시지와 팬들에 대한 당부. 임영웅은 자선축구 대회와 관련하여 팬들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는 영상 메시지를 통해 대회의 중요성과 자신의 팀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하며 팬들에게 티켓 예매와 경기 관람을 적극 권장했습니다. 또한 그는 팬들과의 소중한 만남을 기대하며 대회가 성공적으로 진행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임영웅의 팬들과의 소통. 임영웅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이번 대회를 통해 팬들과 가까워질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그는 팬들에게 대회에 대한 관심과 참여를 당부하며 자선 기부를 통해 사회적 기여를 함께하자고 요청했습니다. 이러한 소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대회의 의미를 더욱 깊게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5. 자선축구 대회 중계와 해설진. 자선축구 대회의 중계와 해설은 축구 팬들에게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중계는 유명 캐스터 배송재와 해설위원 한준희가 맡으며 이들은 경기의 모든 순간을 생생하게 전달할 것입니다. 이들은 축구에 대한 깊은 이해와 전문성을 바탕으로 팬들에게 높은 수준의 중계와 해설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중계진의 역할과 기대. 배송재 캐스터와 한준희 해설위원은 축구 팬들에게 친숙한 인물들로 이들의 중계와 해설은 대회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이들은 경기의 흐름을 정확하게 전달하며 팬들에게 생동감 넘치는 중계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또한 이들은 축구의 다양한 전술과 전략을 해설하여 팬들이 경기를 보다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중계의 특성과 팬들에 대한 기대. 중계진은 대회의 주요 순간들을 실시간으로 전달하며 팬들에게 경기를 더욱 흥미롭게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팬들은 중계를 통해 선수들의 멋진 플레이와 경기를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으며 대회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중계진의 전문성과 열정은 대회의 성공적인 진행을 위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6. 자선축구 대회와 관련된 유니폼 및 기부 활동. 자선축구 대회에서는 특별히 디자인된 유니폼이 판매될 예정입니다. 이 유니폼은 임영웅이 직접 디자인에 참여한 것으로 판매 수익금은 취약계층을 돕는 데 사용될 것입니다. 유니폼 구매는 자선 기부에 동참하는 의미가 있으며 많은 팬들이 기부에 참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유니폼 디자인과 판매. 유니폼은 임영웅의 스타일과 아이디어를 반영하여 특별히 디자인되었습니다. 유니폼은 온라인 스토어를 통해 판매되며 구매자는 유니폼을 통해 자선 기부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유니폼의 판매 수익금은 전액 취약계층을 돕는 데 사용되며 이를 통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유니폼 구매 시 주의 사항. 유니폼 구매 시 사이즈와 디자인에 대한 정보는 사전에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니폼의 사이즈는 다양하게 제공되며 사이즈표를 참고하여 적절한 사이즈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유니폼의 구매는 자선 기부에 동참하는 의미가 있으므로 기쁜 마음으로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7. 쿠팡 플레이의 회원 가입 효과와 혜택. 쿠팡 플레이는 이번 자선축구 대회의 공식 파트너로 회원 가입을 통해 다양한 혜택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회원 가입자는 티켓 예매를 우선적으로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으며 실시간 중계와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쿠팡 플레이는 이번 대회를 통해 많은 신규 회원을 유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회원 가입 혜택과 프로그램. 쿠팡 플레이의 회원 가입자는 티켓 예매 우선권, 경기 중계와 하이라이트, 독점 콘텐츠 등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회원 가입자는 대회 관련 소식과 업데이트를 신속하게 받을 수 있으며 다양한 프로모션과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회원 가입을 통해 대회의 모든 순간을 놓치지 않고 즐길 수 있습니다. 회원 가입 방법과 절차. 쿠팡플레이에 회원 가입하는 방법은 간단하며 웹사이트나 앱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가입 시 필요한 정보는 간단하며 가입 절차를 완료하면 다양한 혜택을 즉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회원 가입은 무료로 제공되며 가입 후에는 대회 관련 정보와 콘텐츠를 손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